책상에서 척추에 무리가 덜 가게 잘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laughs> 이왕이면 척추에 좀 무리가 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이동엽입니다. 아, 여러분은 행복한 점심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요즘 회사에서는 예전처럼 꼭 같이 밥을 먹지 않고 개인적인 시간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시간 동안 자기 개발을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짬짬이 운동이나 산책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시간을 활용하시죠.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점심시간이 되면 식사를 마치고 저희 병원 옥상 경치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밥 먹고 이제 잠깐 올라가서 시원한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 머리를 식히면 힐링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하고 계시는데요. 특히 요즘은 잠자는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 중에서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잠깐 잠을 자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한때는 이제 수면 카페 같은 곳에 가서 잠깐씩 눈을 붙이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차라리 이런 수면 카페에 가서 편한 자세로 쉬고 오면 괜찮은데, 그럴 여건이 안 되는 분들 중에서는 책상에 엎드려서, 그죠? 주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아, 이렇게 짬을 내서 잠깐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것이 뭐 피로회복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너무 자주 책상에 엎드리는 습관은 척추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직장보다 학교가 책상에 앉아서 쪽잠을 자는 쪽이 더 일상적인 곳일 수 있겠어요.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긴 사람일수록 휴식도 책상 앞에 앉은 채 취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공부에 쫓기는 수험생일수록 이제 부족한 수면 시간을 쪽잠을 보충하려고 하는데, 등받이가 낮은 학교 의자에 앉아서는 책상에 엎드려 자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서는 척추가 크게 휘면서 허리 아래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리기 때문에 허리와 엉덩이 사이 디스크에 부담을 주게 되죠. 또 호흡을 위해서 목을 옆으로 이제 비틀면서 엎드리면 목뼈부터 골반까지 척추가 전체적으로 틀어져서 척추 변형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 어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변형이 쉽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팔로 머리를 받치는 경우에는 팔과 어깨까지 압박을 받아서 이 팔 저림 증상과 손 저림, 어깨 통증이 유발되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책상에서 척추에 무리가 덜 가게 잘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기는 자야겠고 <laughs> 이왕이면 척추에 좀 무리가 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제가 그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책상에 엎드려 자야 할 때는 책이나 쿠션을 높이 받쳐줍니다. 책이나 쿠션을 높이 받쳐서 허리가 많이 휘지 않도록 하고 한쪽 방향으로 척추가 비틀리지 않도록 좌우로 방향을 바꿔주세요. 또 의자를 뒤로 뺀 상태에서 책상 끝에 엎드리면 상체의 무게가 허리 아래쪽에 더욱 많이 실리고 등 근육도 경직이 되기 때문에 의자를 바짝 당겨 상체의 무게가 책상에 많이 실리도록 엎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척추를 위해서 꼭 실천해 보시고요. 그렇다고 일부러 따라 하시면서 굳이 주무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엎드려 자는 자세는 아무리 잘해도 척추에는 해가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 주세요. 책상에 잠깐 자야 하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일 때는 한 십 분, 십오 분 이상 엎드려 있지 않도록 신경을 꼭 쓰시고요. 엎드려 자거나 휴식을 취한 다음에는 반드시 일어나셔서 스트레칭을 하심으로 틀어진 척추를 바로 잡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궁금한 내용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 전문의 이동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